안녕하세요. 파산관장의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개인 파산과 관련된 이슈를 한 번씩 지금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개인 파산 논의 주제라는 제목으로 제가 이제 메모해 놓은 건데요. 개인 파산이 늘어날 수 없는 이유. 이게 좀 개인 파산이 지금 원래 늘어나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이제 통계를 보면 개인 파산은 좀 줄고 있습니다. 오히려. 작년보다 5천 건 정도가 줄었어요. 이제 9월 통계. 아니, 7월까지 통계가 6월까지는 나와 있고요. 오늘 아마 20일이니까 19일자에 보통 나거든요. 그러니까 7월달 통계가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면, 다음에 한번 들어가 보는데, 개인 파산이 늘어날 수 없는 이유. 이쪽에 이제, 일단은 지금 개인 회생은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개인 회생으로 많이 가시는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유예기간이 있었죠. 코로나. 그 유예기간은 이제 9월까지 연장을 해줬죠. 그러니까 이제 9월 이후로는 좀 봐야 됩니다. 9월 이후에는 이제 더 이상 연장을 안 해준다. 상환이 돌아오기 때문에 한계 채무자들, 이제 더 이상 사업을 이끌고 갈 여력이 없으신 분들은 개인 파산이나 뭐, 그쵸, 법인 파산. 이제 개인을 주로 하니까 개인 파산이 아마 늘어날 수도 있고요. 아직은 아마 개인 회생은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그동안은 이제 개인 파산으로 인해서 그 사업자의 어떤 지급을 유예해주거나 대출을 연장해주거나 뭐 정책 자금을 지원해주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요건 사실 옛날에 쓴 글이죠, 옛날. 그러니까 그때는, 지금은 앞으로도 뭐 당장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사람이 되는 게 9월달 지급 유예한다 그래서 바로 파산으로 들어갈 분들은 흔치는 않아요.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자구책을 강구하죠. 직원도 줄이고 뭐 규모도 줄이고, 그렇죠? 어떤 식으로든 헤쳐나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도저히 안 되면 이제 다시 또 파산을 들어가도 바로 오늘 모든 사람들이 다 사업 스톱하고 들어오진 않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개인회생 파산 실무 6판. 이게 이제 박영사 제가 얼마 전까지 지금 개인 파산은 싹 읽어드렸습니다. 개인 파산은 면책 빼고 다 읽어드렸죠. 상속, 그러니까 이제 개인 파산 부분은 다 끝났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 파산 쪽에서 면책 부분이 남고 상속재산 파산이 남았습니다. 근데 이 면책 불허가는 <clears throat> 뭐 다시 할 필요도 없죠. 왜? 면책 불허가라는 거는 뭐 예전부터 워낙 많이 했죠. 그 면책 불허가 사유는 뭐 10가지가 있다. 형사처벌 5개, 일반 사유 5개, 비면책 채권 많이 해서 하여튼 상속재산 파산에서도 약간 좀 견해가 바뀌었다기보다는 좀 정확하게 써놓으신, 논란이 대립이 있는 부분을 좀 수정하신 것 같고, 그 다음에 부재산 부분, 거기서는 이제 뭐 바람직하지 않다. 지금 실무준칙을 개인회생에 있어서의 부부재산에 대한 환가 기준 406호죠. 서울회생법원 실무준칙, 개인 파산 준칙이 아니에요. 개인회생 실무준칙이지만 어차피 개인회생에서 기준은 뭡니까? 청산가치를 기준으로 하죠. 파산은 청산이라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파산적 청산 이상을 파산을 가정하고, 파산이 이꼴 청산이니까 청산을 가정하고 개인 파산에서보다 높이 변제하는 거를 개인회생이라 그러고, 다만 그 변제 수단은 n분의 1로 3년에서 5년을 갚는 거죠. 개인 파산은 재산을 다 포기하고 면제재산이라든가 압류금지, 자유재산, 한가 포기재산 네 가지는 다 포기하고 나머지를 관재인이 싹싹 긁어서 채권자들한테 나눠주고 면책을 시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지만 부부재산에서는 아마 동일한 기준으로 해서 그 부분은 이제 반영이 된 것 같아요. 실무준칙. 그 다음에 이제 법령 바뀐 거, 그 다음에 중국 제도가 이제 뭐 큰 의미는 없지만 중국이 파산 제도를 도입했다. 그렇죠? 개인 파산. 어디죠? 그 무슨 시죠? 그게 중국에서 그 가장 광동성 앞에 있는, 그렇죠? 잊어버렸네. 네, 하여튼 읽어보면 재밌습니다. 일반 민형사 사건의 선고와 파산 선고와의 차이점은 뭘까요? <clears throat> 일반 민형사 사건은 심리가 다 끝나고 선고를 하죠. 결론. 원고의 청구를 기각한다. 그렇죠? 피고는 원고에게 금 얼마 얼마 및 뭐 이자를 지급하라. 피고는 무슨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이행하라. 지급하라, 이행하라, 뭐뭐 하라. 그렇죠? 뭐뭐 하긴 한다. 이런 게 이제 판결이잖아요. 형사 판결은 피고인을 징역 몇 년에 처한다. 피고인을 뭐 벌금 몇만 원에 처한다. 그렇죠? 피고인을 뭐 징역 금고 1년에 처한다. 뭐 이런 식으로 형을 선고하면 결론이 나 있는데, 파산은 선고라는 용어를 쓰면 안 됩니다, 원래는. 그래서 일본처럼 개시결정이라고 개인회생에서 쓰죠. 개인회생으로 바꿔야 된다는 얘기가 있죠. 마치 선고면은, 그렇죠. 이게 <clears throat> 제가 8월 20일 4시에, 내일 모레죠. 월요일 날 4시에 이제 215단독 저희가 8건인가 7건 선고가 있습니다. 다 전화를 돌려서 이제 문자를 돌리고 3시 반까지 출석하십시오. 30분간 이제 설명을 하고 4시에 판사가 선고하고 4시 10분부터 한 3, 40분 그 신용교육을 듣죠. 그러면 이제 이거 파산 선고에 대해서 제대로 안 알아보고 뭐 한 설명을 못 들은 분들은 파산 선고됐으면 끝난 줄 알아요. 그렇죠? 끝난 줄 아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선고가 스타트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파산 선고 때는 가급적 법원으로 나오게 하는 이유가 이제 파산, 당신들이 이미 선고가 돼서 지금부터 스타트다. 관재인 얘기를 잘 듣고 조사에 최대한 협조해야 된다. 채권자 송달을 제대로 해야 된다. 재산이 있는 거는 은닉 설명을 잘 해야 된다라는 거를 판사가 주지시키죠. 그렇죠? 그래서 선고가 개시결정이기 때문에 선고를 이끌어 개시고 다른 사건은 결론이 종료된 거예요. 선고죠. 파산하고는, 파산은 이제 오히려 폐지가 이제 끝나는 거죠. 폐지하고 종료. 그래서 이제 약간 용어를 확실하게 이런 <clears throat> 일반인들이 좀 헷갈리지 않게 바꿀 필요가 있는데, 뭐 국회에서 법을 개정은 국회 개정사항이죠. 그 다음에 개인 파산 사건에서 채무자와 연관된 법인에 대한 조사 범위와 한계. <clears throat> 법인 파산하면서 개인 채무자 파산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은 아니고 상당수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법인 파산 몇 개 넣었는데 거기에 있는 대표자, 의류업체, 그 다음에 학원, 그 다음에 뭐죠 또? 그쵸, 무슨 건설회사, 설비회사, 그 다음에 또 있나요? 3명. 이 세 분은 개인 파산도 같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같이 들어가는 게 좋죠. 그러면 그 채무자의 개인 파산 관재인은 법인도 관재인이 있거든요. 법인도 관재인이, 법인이 또 일종의 좀 환가되는 사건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투명하게 처리가 되니까 굳이 법인까지 왕창 조사해서 그렇게 할 일이 없죠. 근데 이걸 법인만 그냥 스톱을 하고 개인 파산만 딸랑 들어왔을 때 그 법인을 혹시 다른 사람 명의로 은닉해서 아니면 다른 사람이 회사를 창립해서 그 법인 재산을 아니면 거래망을 이용해서 <clears throat> 은닉 사업을 할 수도 있거든요. 제가 지금 하나 사건 중에서 채권자가 그걸 이의를 제기해요. 거기는 이제 시행 분양사인데 상가라든가 이런 걸 건물을 지어서 분양하는 데인데 아들 명의로 회사를 새로 만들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나중에 통장을 까보니까 아들 명의나 부인 명의로 돈이 막 몇 억이 가요. 그렇죠? 채무자 회사에서. 채무자 회사는 이제 망했고 채무자는 개인 파산 들어왔고. 그러니까 채권자가 더구나 그 채권자는 동업자였어요. 그러니까 일거수일투족을 잘 알죠. 있는 얘기 없는 얘기 뭐 계속 제보를 하는데 이거 안 끝나죠. 뭐 적절한 금액으로 환가를 하자. 그 편파 아들하고 딸 부인한테 넘어간 돈 한 1억 얼마가 되니까 적정한 금액으로 좀 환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부 좀 부풀린 채무 친인척 명의로 갖고 있는 거 떨어버려서 조금 채권자한테 그나마 조금 갚는 걸로 하고 끝내려고 해도 응하지도 않아요. 콧방귀도 안 껴요. <clears throat> 아까 어떤 개인파산 회생센터라는 변호사님은 잘은 모르겠지만 그 동영상을 보니까 그 변호사님이 말씀 잘하셨어요. 사소대취, 육참골단, 살을 버리고 뼈를 취한다. 그쵸? 그러니까 작은 이익에 너무, 아니, 조금 저거 하고 면책, 10억, 몇십억을 면책 받는데, 그쵸? 그 사소한 이익 때문에 눈이 멀어갖고, 그쵸? 판단을 못하는 경우, 그쵸? 이게 개인 파산에서 그런 경우 이제 대리인들도 좀 힘들죠. 그쵸? 그 다음에 절망의 개인회생 채무자. 이거는 이제 뭐 일반화할 수는 없지만, <clears throat> 개인회생에서 너무 보정을 많이 내려서 뭐 좀 보정 때문에 이제 회생을 못하고 이제 파산으로 돌아선 어떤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개인회생이 물론 이제 엄격하게 조사하는 건 좋지만 정도를 초과하는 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서울하고 수원하고 이제 근본적인 차이점이 큰 문제입니다. 제가 보기엔 같은 수도권인데, 그렇죠? 수원에서 있는 분들은 이제 코인, 그렇죠? 그 다음에 주식, 그 투자한 거를 지금 저희 계속 수원은 입장이 동일한 것 같아요. 받아보니까, 보정을 받아보니까 몇 년 며칠 며칠 뭐 코인원에 투자한 1,500만 원 청산가치에 반영하라. 그럼 1,500만 원 원래는 이제 3천을 3년 내에 갚기로 하고 한 달에 월급이 한 200이면 이제 뭐 한 80만 원 정도로 해서 1년이면 얼마예요? 960이죠. 그럼 3년이면 약 한 2,760. 한 3,000 정도 갚는 걸로 짰는데, 그 코인 1,500을 딱 청산가치에 반영하면 4,500을 갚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1,500을 급여로 올릴 수는 없잖아요. 그쵸? 급여가 갑자기 뭐 200에서 250을 할 수 없으니까, 그럼 어떻게 하냐면 3년이 아니라 이제 5년 갚는 걸로, 그쵸? 할 수밖에 없어요. 5년 동안. 왜냐면 딱 맞죠. 1년에 700이니까, 807 곱하기 12는 840이니까 2년 하면 약 1680이잖아요. <clears throat> 그분은 이제 2, 3년이 아니라 그 법원의 보정명령으로 2년 늘어난 거죠. 3년 할 걸 5년. 뭐 방침이 일관, 수원은 아직 그런 것 같아요. 동향이. 그래서 하여튼 실수를 줄이는 법, 그죠? 이런 것도 잘 설명을 해줘야 되고, 교과서도 꼼꼼히 읽어야 되고, 바뀐 부분이 어떤 건지. 이 주식 부분, 그 낭비 부분에 대해서 그걸 예전과 완전히 차이가 나는 것 같은 느낌이. 아직 이제 5판은 좀, 아직 6판을 뭐, 완전하게 통독을 안 했으니까 이제 나중에 비교해 봐야 되겠지만 그 주식 부분이 5판하고 많이 4 내지 5판하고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한번 나중에 비교해서 한번 왜 이렇게 바뀌었는지. 그래서 개인 파산하고 개인 회생에서 하여튼 실수를 줄이고 뭔가 이제 한계가 있죠, 다. 그래서 그 몇 가지 이것저것 주절주절 떠들어 봤습니다. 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냥 참고하십시오. 예.